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새해 시장의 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과연 시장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졌을까요? 오늘은 이게 정말 반도체의 모든 걸 걸어야 한다는 신호인지 그 거대한 흐름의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분석에 깊이를 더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의견 늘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요. 오늘 다루는 모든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참고용이라는 점, 그리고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추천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이천이십육 년의 첫 거래일, 시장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보냈을까요? 오늘은 이 다섯 가지 단서를 따라서 시장의 진짜 속마음을 한번 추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마치 한편의 추리극처럼 이 단서들을 따라가다 보면 시장이 지금 진짜 뭘 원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겉으로 보기엔 아주 평범해 보이는, 어쩌면 좀 지루해 보이는 시장 마감 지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좀 보세요. 다우랑 에스앤피 오백은 뭐 살짝 올랐고요. 나스닥은 거의 제자리 걸음. 이것만 보면 어 정말 지루한 하루였구나 싶죠. 그런데 말이죠. 진짜 이야기는 바로 여기 네 번째 막대에 숨어 있습니다. 반도체 대표 기업 서른 개를 모아놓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무려 사 퍼센트 넘게 폭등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의 가장 핵심적인 단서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거대한 자금 이동이 시작됐다는 강력한 신호거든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극명한 차이가 벌어진 걸까요? 이게 과연 그냥 하루짜리 해프닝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흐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의 선택을 받은 승자와 외면당한 패자를 보면서 그 증거를 찾아보죠. 이 둘의 운명을 가른 키워드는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검증된 수익성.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투자자들이 이제 에이아이로 어떻게 돈을 벌지, 아직은 좀 막연한 소프트웨어 주식은 일단 팔고요. AI 덕분에 지금 당장 확실하게 돈을 벌고 있는 반도체 기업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 골드러시 때 금을 캐러 가는 사람들보다 그 사람들에게 삽이랑 청바지를 판 사람들이 더 큰 돈을 번 것처럼요. 한마디로 꿈을 파는 회사에서 삽을 파는 회사로 돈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이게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는 구체적인 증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은행 번스타인 리포트를 보면요. AI 서버를 돌리는데 꼭 필요한 메모리 반도체, 그러니까 데이터를 저장하는 D램과 낸드의 가격 상승이 계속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왜냐? 하드웨어 기업들이 재고를 쌓아두려고 공격적으로 사들이고 있다는 거죠.
수요가 터지니까 가격이 오르고 이건 뭐 곧바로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진다는 아주 강력하고 직접적인 시그널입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 표를 좀 보세요. 번스타인이나 알레테이아 같은 쟁쟁한 투자은행들이 마이크론, 에이에스엠엘은 물론이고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 주가를 얼마나 공격적으로 올렸는지. 특히 저기 에이에스엠엘은 목표 주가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잖아요. 이건 정말 시장의 확신이 엄청나다는 뜻이죠. 오늘 이야기의 가장 강력한 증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마이크론입니다. 하루 만에 십 점 오 퍼센트, 와, 정말 엄청난 급등입니다. 이게 바로 시장이 진짜 돈 버는 기업, 검증된 실적에 얼마나 열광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그 반대편을 한번 볼까요? 소프트웨어 진영의 대표 주자죠, 어도비. 무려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이 엄청난 온도 차이, 이 극명한 대비가 바로 오늘 시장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새로운 에이아이 기술로 무장한 경쟁자들이 막 나타나고 있고요. 또 에이아이를 도입하는데 돈이 많이 드니까 마진이 줄어들 거라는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스럽다는 목소리도 나오고요. 심지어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풋옵션 거래가 늘고 큰 손인 기관 투자자들도 비중을 줄이고 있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세일즈포스나 팔란티어 같은 다른 소프트웨어 기업들도 비슷한 이유로 함께 조정을 받았죠.
좋아요. 그럼 시장의 이런 실적 우선주의가 다른 인기 테마들한테는 어떻게 작용했을까요? 시장이 아주 냉정하게 옥석 가리기에 들어간 모습이 여기서도 나타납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혁신의 상징인 테슬라, 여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사 분기 차량 인도량이 시장의 기대치에 아주 살짝 못 미쳤을 뿐인데 주가는 바로 반응했죠. 이게 바로 시장의 변화를 보여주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원대한 비전만으로는 이제 부족하다. 지금 당장 숫자로 증명해봐라. 바로 이겁니다. 시장의 메시지가 아주 명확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테마가 다 외면받은 건 아니에요. 오히려 확실한 명분 있는 곳으로는 돈이 아주 무섭게 몰렸습니다. 에이아이가 확산되면서 직접적으로 돈을 버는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 또 중국의 바이두처럼 에이아이 자회사를 상장시킨다는 아주 뚜렷한 호재가 있는 기업, 그리고 스페이스X 상장 기대감을 받은 우주 탐사 기업이나 원자력 관련주들이 그 주인공입니다. 결국 시장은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확실한 실적과 강력한 모멘텀을 찾아 아주 영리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개별 종목과 섹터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더 큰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당장 다음 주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이벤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핵심은 이 세 가지입니다. 먼저 현존 최고의 AI 기업이죠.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어떤 미래를 그릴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요. 바로 다음 날에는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인 씨이에스가 개막합니다. 여기서 지금의 AI 하드웨어 열풍이 진짜인지 아니면 거품인지 판가름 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요일에 발표될 미국 고용 보고서. 이건 미국 중앙은행 연준의 금리 정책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시장 전체의 분위기를 좌우할 가장 중요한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시장, 새로운 규칙이 만들어지는 이 판에서 우리 투자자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같은 날은 그냥 하루 오르고 내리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건 앞으로 몇 분기, 어쩌면 그 이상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위대한 자금의 이동, 즉 The Great Capital Rotation의 서막이라고요.
그렇다면 우리의 행동 지침은 아주 명확해집니다. 첫째, 내 포트폴리오에 담겨 있는 AI 주식들을 다시 한번 냉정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 회사가 그냥 꿈만 파는 몽상가인지 아니면 진짜 돈을 버는 수익 창출가인지 말이죠. 둘째, 이제는 화려한 성장 스토리보다는 실제 현금 흐름과 검증된 수익성을 최우선으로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반도체도 좋지만 오늘 강세를 보였던 에너지나 산업재 같은 다른 분야로도 시야를 넓혀서 위험을 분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지금 꿈에 투자하고 있나요? 아니면 진짜 돈을 버는 기업에 투자하고 있나요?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좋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좋은 내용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